안녕하십니까. 리틀조, 빅조, 빅조입니다. 리틀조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朝からよ。
그래, 오늘 할당량을 채워야지. 그래야지 놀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는 거야. 아빠도 열심히 일해서 월급 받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지. 집사람은 가정의 건강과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108배를 하고 있습니다. 108배를. 저는 씻고 왔습니다. 수염 깎아야겠네. 리틀조는 공부를, 집사람은 한국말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頑張るよ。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좀 좋네요. 와, 날씨 막 오늘 끝내주네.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구름이 좀 있긴 있는데 미세먼지 비슷하게. 근데 근래 주말보다는 확실히 좋습니다. 와, 이거 꽃도 폈네. 와, 이게 벌써 이제 따뜻해지는 것 같네요. 이제 겨울이 끝나가나 봅니다. 이제 봄이 오고 또 여름이 오겠네. 아, 나 시간 빠르다 진짜. 저저번 주에 일본에 빈집 하면서 아, 저 집에 불이 났습니다 하고 제가 영상 찍어드린 적이 있는데 그 다음 주에 옆집에 또 불이 났습니다. 이 소방차랑 막 다 출동하고 난리 났었어요. 근데 그 3일 뒤에 또 불이 났습니다. 집 세 채가 지금 다 탔어요. 그래, 요 방송국하고 다 출동했었습니다. 소방차도 엄청 많이 오고. 이거 아마 이 전국 방송에 한번 나갔을 거예요. 제가 저번에 일본에 빈집도 많고 이 처리도 어렵고 막 이거를 좀 대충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좀 전에 그 집도 일부러 누가 저래 불 질러 가지고 보험금을 노린 거 아니면은 갱지로 만들어 가지고 옷에 주변에 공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집 엄청 많이 짓고 있어요. 그래서 땅을 팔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닌가 하는 뭐 그런 글들을 좀 봤습니다. 집사람 콘택트 렌즈를 찾기 위해서 슈퍼에 왔습니다. 집사람 눈이 많이 나쁩니다. 마이너스 몇이지? 안경 벗으면 안 보인대요.
0.02って言われたら
0.02? 와, 진짜 거의 장님이네. 렌즈 이번에는 좀 뭐이고 산소 투과율이 좀 괜찮다는 조금 좋은 걸로 하나 맞췄습니다.
27,306。
와, 27만원. 너무 심한가 아이가? 콘택트 렌즈가.
금을 끼고 다니네, 금을. 콘택트를 드디어 하고 왔습니다. 근데 잘 안 보인대요. <laughs> 도수를 좀 더 올렸어야 되는데 조금 실패했답니다.
いや、それがね、1年間は交換ができるよ。
아, 1년 동안. 아, 그래서 좀 비싸구나. 이게 저 부사줘도 AS가 다 되고, 이 도가 안 맞아도 AS 전부 다 되고, 이 집사람 이전에 썼던 것도 좀 괜찮은 걸 썼는데 맨날 한 2시간 3시간 하다 보면 눈이 시뻘개져 가지고,
これはね、多分ならないと思う。今日。
요거는 좀 그래서 이번에 돈을 좀 들여가지고 좋은 걸 샀습니다. 요즘 제가 정말 맛있게 먹고 있는 사라다 우동입니다. 사라다 우동.
めっちゃ大盛りやね。
우동인데 사라다가 올려져 있어요.
中なん。
요 우동도 그겁니다. 좀 땡땡한 면, 쫀득쫀득면입니다. 쫀득쫀득면. 맛있습니다, 이거. 아, 면이 탱글탱글해 뭐. 닭고기도 들어있네. 닭고기도 있네요. 면이 진짜 이거 쫀득쫀득합니다, 이거도. 우동도 다 먹었고 오늘 리틀조 수영장 가야 되는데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럼 뭐 또 리틀조가 좋아하는 메달 게임을 하러 게임센터에 매주 오게 되네, 매주. 이러면 좀 조금 요즘 걱정이 되긴 되는데 뭐 괜찮겠죠 뭐. 이런 거 뭐 제가 좋아하는 것들도 있네요. 원피스도 있고 뭐 많습니다. 메달 게임 룰은 그냥 요 기계 안에 메달을 넣고요. 이 메달을 뭐 이래 써가면서 게임을 합니다. 이래가 당첨되면은 뭐 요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가 저거 잡으면은 뭐 메달 몇 개 더 주고 뭐 그런 겁니다. 근데 메달이 요거를 뭐 많이 모은다고 돈으로 바꿔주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순수한 게임 머니예요, 게임 머니. 이런 데는 어르신들이 시간대로 많이 오십니다. 이 건강 그것도 되고 치매 예방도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そうそう。これなん好き、仮。あ、
これだね。
カバーがほら短さ短い。それでいったら直になってするけど。髪の毛のほら、長さ。
好き仮やけさ、なんかあれなんじゃないの、すいてくれるんじゃないの？
これいるやろ、髪の毛。じゃここにほら落ちるけ。
いいね。
오, 오, <laughs>
おー、すごいすごい。ハイテクのが来た。
どうやってやる？ああ、かぶるんだね。
これこうか、頭こう。そうそうそう。
かぶるんだね。
これ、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これ。
かぶるんだよ。
はい、いいよ。かぶれる。これが後ろやろね。
あ、うん、うん、うん。
記憶つい記憶ついあ、ごめん。
あ、こういうことね。
머리를 자르겠습니다.
今日のお母さんは、ミオン。
미용사. 집 사람 직업이 많네요. 그러고 보이 세차장 아줌마, 미싱사, 바느질사, <laughs> 레이싱 모델, 뭐 오만 때만 거 다 있네. 오늘은 미용사입니다. 짜파게티 요리사도 아니고.
あ、ごめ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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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あたい。
失礼失礼失礼失礼。
もういいもういい。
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もう一回もう一回来て来て来て。ちょっとお母さんのタオルの巻き方が悪かった。
もうこれでやったらもうやだんだよ。
そう、ごめん。もうちょっと。
あ痛い。
結構切れるよ。めっちゃ切れるね。
よくいる。落ちた。おかしいか。違うね。
おー、いいやん、でも。ねえ。こんな感じ？うわ、いい感じ。見て。どう？ちょっと、後ろ見てください。からない。後ろ見てくださらない？ああ、そうね。今から好きでするけ、さっきのです。
もう切ってる？
うん。
なんか全然切ってるように見えないけど。
私、日本してもう一度か。
いや、いい。
なんで一発で終わらせんと、そんなパチパチパチって切って。もうちょっとって言ったって長いじゃん。間違えて顔切らんでよ。
うん。
中に入ったか。
あ、わかったわかったわかった。
そうしたって取れんって。
本当にいい？これで。
いいよ。
あ、俺一番嫌だな髪の毛や、これが。
そうなん？
俺これが一番嫌だないよ、これが。
かっこいいよ。
今度からお母さんに切ってもらうの。
そう？
下手な美容師には。
悪くないよ。
そうやろ？悪くないやろ？
これが嫌だないよ、俺の髪型では。
머리를 자른 리틀조와 공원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네요, 여기 또. 제가 얘기하는 오랜만은 뭐 한 달, 몇 주 <laughs> 그 정도입니다.
<laughs> そういつも言う。
요 좀 있으면 문 닫습니다. 요 6시 반까지인데 지금 5시 반이에요. 5시 반이라서 한 1시간 놀다가 가야겠네.
そうね、できるよね。
1시간 놀다가 집에 와서 밥 먹고 오늘은 끝이다 이제. 아, 벌써 저녁이다. 벌써 저녁이야. 하루가 금방 가네요. 하루가 금방 가. 요는 그래, 빠지면 끝이다 오늘은. 밑에 저 이제 막 애기가 아닙니다. 이제 어린이라가 뭐 혼자도 잘하네. 미끄럼틀을 타는 리틀조. 이 미끄럼틀이 좀 박진감 넘치는 미끄럼틀입니다. 슝 미끄러져요.
あ、怖い？
슝.
怖くない。
なんか怖そうよね。
お母さんも滑ってみたらいい。
타보면 안다. 무섭다 이거 한번 타보면 안다.
うん、バッグ持ってきて。滑って。はい、お父さん。
그래, 아빠 들고 있을게.
一緒に滑る。
아, 그래. 엄마랑 같이 한번 타봐.
早くゴールできるか。
うわ、結構怖い
レディー。
자, 갑니다.
よ。うわ。あー、いいね。スリル、スリルがある。
샥 떨어진다.
うん。
샥.
で、あ、私たち体重も重たいやん。だけど下までシュッてくるもんね。危ないよ。
리틀조가 또 허튼 짓을 하고 있습니다.
ほら。
これ、うわーって。
샥 미끄러지네 진짜.
な、こうやってやってみよう。
이거는 한국에 좀 도입이 시급합니다. 이거 진짜 이 미끄럼틀 재밌어요. 어른이 타도 좀 탈만하고. 요런 미끄럼틀도 있긴 있는데 이거는 이 생각보다 이래 슝슝슝 하면서 미끄러지진 않습니다. 안에서 계속 다리로 이래 밀면서 그래 내려와야 돼요. 이게 그렇게 재밌지는 않아요.
うん。
보기에는 엄청 재밌어 보이는데 뺑글뺑글뺑글 돌면서 떨어질 것 같은데
うー、寒い。
ダメ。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저녁 때 춥네. 그래. 갑자기 추워진다. 오늘 근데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렇게 리틀조가 놀고 뭐 이런 게 아니고 물론 뭐 일본의 이런 풍경 뭐 이런 거 참 좋지만은 오늘 제일 <laughs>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리틀조 머리입니다. 리틀조 머리. <laughs> 집사람은 지금 아, 잘 잘랐다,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도중도중에 좀 찝어먹은 데도 좀 제법 있고, 옆에 처리가 조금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아, 참 시간 잘 갑니다. 아, 벌써 3월달. 아, 저는 41살, 집사람 42살, 리틀조 벌써 이만큼 커버렸고, 이번 주에 맞다 구독자 6만을 넘었습니다. 예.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父さん鬼ごっこしよう。
鬼ごっこ?
うん。
그래. 자, 뛰어가봐. 아빠 빠르디. 제가 아직 리틀조한테 달리기를 질 정도는 아니죠. <laughs> 아직까지는 아들보다는 제가 빠릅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도 저 아이고 대라 리틀조빅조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감사합니다. 끝.